지금 제가 촬영하는 건물은 이제 그 김해시 서부 노인복지관 되겠습니다. 이제 김해 장유 삼 동 지역에 이제 지어지고 있고요. 예, 사실 그동안 제 블로그가 이제 방문자들이 이제 이십 대 분들만 이제 조금 많이 이제 와가지고 조금 이제 세대별로 불균형이 좀 있었는데, 이제 이 시설물을 촬영함으로 해서 이제 조금 좀 고령층 분들도 이제 좀 많이 이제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 건물이 지금 아주 높은 벽으로 이제 주변이 아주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촬영이 힘든 측면은 있습니다. 건물은 이제 지하 일 층에 이제 지상 사 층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노인분들을 위한 그런 어떤 문화시설이라든지 뭐 요양시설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지어질 예정이며 이천십팔 년 오월에서 유월에 완공 예정입니다. 위치는 예, 김해 장유 삼 동 덕정공원 인근에 있습니다. 그 연계되는 노선 버스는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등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은 김해 서부 노인복지관 건물은 이제 주변이 이제 예, 산으로 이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예, 아주 공기가 이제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상으로 예, 김해 서부 노인복지관 촬영을 마치고 이제 김해 복합문화센터, 장유 복합문화센터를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지어지고 있는 이 건물은 이제 그 저 장유 예, 종합문화센터 되겠습니다. 예, 위치는 이제 그 장유 삼 동 이제 수남중학교의 근처 되겠고요. 예, 그 유현마을 이 편한 세상 아파트 근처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는 이제 이 문화센터 말고 인근 아파트 신축 현장도 마음 같아서는 이제 촬영을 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공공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좀 함부로 이제 촬영을 했다가는 이제 또 부동산 업계에서 좀 안 좋은 소리를 이제 들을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안, 잘 안 찍고 있고요. 예, 물론 이제 제가 이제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아파트 텀이 제가 아예 안 찍는 건 아닌데 조금 이제 제가 이제 결정을 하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세 달에서 네 달 텀으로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문화센터 같은 경우에는 예, 그 오십팔 번, 오십구 번, 이백이십 번, 이백이십일 번 버스 등과 연계가 되고, 예, 최근에 생긴, 최근에 연장된 이십일 번 버스와도 이제 근처에서 연계가 됩니다.
사실 딱 보면 아시겠지만은 예, 기존에 장유 이동에 있던 문화센터보다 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장유 복합문화센터를 가까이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까 찍어드렸던 예, 김해 서부 종합 노인복지관과 이제 개장 시기가 이제 비슷해가지고 패키지로 찍고 있, 있는데요. 예, 약 한 달 내지 두 달 뒤에 이제 다음 촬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이제 지상 사 층에 이제 지하 한 일, 이 층 정도 돼 보이는데요. 예, 일단 서부 노인복지관하고 이제 층수는 거의 같은데 이제 층고라고 하지요. 한 층당 높이가 이제 좀 더 높아가지고 훨씬 더 높아 보입니다, 이 건물이. 그 이제 이 문화센터가 생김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도서관이나 이제 공연장을 가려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장유 이동 가보마을에 있는 문화센터를 이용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율하 지역 주민들이 이제 여기가 생김으로 해가지고 좀 문화시설 이용의 편리함이 도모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개장은 예, 오월에서 유월로 노인복지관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향후로 이제 그 김해시 서부 노인복지관과 이제 김해 장유 복합문화센터 촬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블로그에 이제 방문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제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앞으로 이제 그 네이버 티비라든가 이제 그 트위치, 뭐 다음 카카오 티비 등 뭐 다양한 이제 이제 방송 플랫폼을 제가 이제 시도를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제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